자, 안녕하세요. 확률로또의 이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있던 로또 분석 방식과는 조금 다른, 어떻게 보면 새로울 수도 있고 또 기존에 알고 있던 부분들일 수도 있고, 우리가 정말 로또가 나는 평생 분석해서는 5등도 안 돼, 4등이 소원이야 하는 분들, 그런 똥손들을 위해서 그냥 따라만 해도 로또 상위 성적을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긴 말이 필요 없죠. 그냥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로또 분석 용지입니다. 첫 번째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로또 분석 용지입니다. 요거는 로또 마킹 용지와 똑같은 형태의 용지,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공 색깔별로 단번대, 10번대, 20번대 이렇게 공 색깔별로 사용하는 보통 용지들. 자, 이제 저희가 하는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용지들은 그냥 아주 그냥 쫙쫙 잊어버리세요. 자, 요런 용지들은 잊어버리시고 저희가 하는 요 용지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요런 형태의 용지입니다. 보통 보시는 거랑은 조금 다르죠. 그럼 이 용지가 왜 중요하냐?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확률로서 접근을 하는 겁니다. 확률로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할 단계는 여기서부터 요 줄, 요 줄 요렇게 있죠. 이 줄 중에 그냥 하나를 지우는 거예요. 그냥 나는 얘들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그냥 이 칸 하나 통으로 그냥 다 지우는 거예요. 주저하지 마세요. 그냥 다 지우시면 돼요. 이게 무슨 근거로 그러면 지우느냐 보시면 거의 90% 이상 확률로 하나씩 빠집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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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얼마나? 85%의 확률로 85%의 확률로 매주 매주 하나가 그냥 죽어나가는 겁니다. 그냥 없애시면 돼요. 다른 분석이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5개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진짜 똥손인데요. 5개 중에 하나면 20%예요. 그죠? 20%의 이 확률도 저한테는 너무 어려워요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참 단번대를 보시면 일단 요 단번대는 90%의 확률에서 무조건 나옵니다. 우리가 90%의 확률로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들은 죽이지 말라는 거죠. 왜? 90% 확률에서 일단 나오니까. 그 다음에 요 확률도 85% 이상의 확률로 37번부터 45번까지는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실제 이것 중에 얘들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당첨 번호를 볼 때 여섯 번째, 6구째 공이 대부분은 37 이상수라는 거예요. 40번대가 죽고 안 죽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37번 이후의 수로 우리가 제6구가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요 두 가지는 85%의 확률로 나오기 때문에 두 개를 제외하고, 그럼 뭐예요? 나머지 얘들만 남았어요. 확률은 뭐야? 이제 33%예요. 자, 이 세 개 중에 그냥 하나만 찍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냥 여러분들이 얘를 보고 그냥 찍는 거야. 얼마나 쉬워? 자, 그 세 개 중에도 나는 너무 어렵다. 그런 분들 위해 제가 준비했어요. 보시면 요거, 요거, 요거 세 개 중에 여러분 찍는 거죠. 그러면 지금은 가운데 게 제일 많이 나와요. 가운데 수가 제일 확률이 많죠. 그러면 두 개 중에 하나를 찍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해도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얘도 얘도 살려두고 요 둘 중에 두 가지, 두 번째 칸, 두 번째 세로줄과 네 번째 세로 칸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절대 뭐 나는 내가 골랐다면 틀려 하는 분들은 그냥 가족들한테 부탁하세요. 그냥 용지를 보여주셔도 되고, 아니면 1, 2, 3번 중에 하나 골라줘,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걸 고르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90%의 확률로 한 줄을 마음대로 죽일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줄을 선택해서 하는 분들은 이제 2단계로 넘어가는데, 2단계는 로또 분석에 있어서 자료 수집과 분석, 파악보다 나는 촉과 나의 직감에 의존한다고 하시는 분은 2단계로 가시고, 자료 수집이라든가 해석, 분석 이런 걸로 어떤 결과에 이르는 이런 스타일의 분들은 2단계를 거치지 마시고 바로 3단계로 가시면 됩니다. 먼저 2단계는 여기 마찬가지로 가로줄 중에 하나를 그냥 죽이는 겁니다. 똑같아요. 방법은 그냥 죽이는 거예요. 그냥 이유가 없어요. 그냥 나는 이렇게 나 이런 식으로 지우는 거예요. 이 빈도는 역시 90%가 넘어요. 자, 우리가 여기 보시면 매번 매 회차마다 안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안 나오는 것들. 어떤 곳은 두 개가 같이 죽죠. 그 다음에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역시 두 군데가 같이 죽었고, 여기도 마찬가지 두 구간이 죽었고, 여기도 두 구간이 죽었고, 역시 한 구간, 두 구간, 두 구간, 두 구간, 두 구간, 그죠? 지금은 10번대 끝수가 거의 몇 주간 지금 죽어 있기 때문에 5끝과 10끝을 동시에 죽이는 게 굉장히 유리해요. 그리고 현재로서의 빈도는 29주째 지금 안 깨지고 있는 자료예요. 29주째 깨지지 않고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구간을 가로 구간 어디든지 한 군데를 무조건 죽이셔도 된다는 거예요. 경우에 따라서는 두 구간까지 죽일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요. 20%의 확률이죠. 우리가 5개 중에 하나 고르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1단계에서 우리 3개 중에 1개, 2단계에서 5개 중에 1개. 자, 보세요. 우리가 1단계에서 확률이 3분의 1이죠. 그 다음 2단계의 확률은 5분의 1이죠. 그러면 15분의 1의 확률로 성공을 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두 가지 단계를 다 오류 없이 성공을 했다 그러면 17수를 줄일 수 있어요. 17수. 그럼 우리가 45수 중에 17수를 빼면 28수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두 단계만 잘 찍기만 하면 여러분들은 28수 중에 6수를 갖게 된다는 거죠. 이거 엄청난 거예요. 우리가 보통 다른 분석가들이 25수 중에 4수 성공했고 뭐 5수 성공했다 뭐 이렇게 막 이 광고를 하는데, 그렇게 분석을 해가지고 20수에 4수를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단순히 찍기 두 번만 잘하면 28수에 6수를 가지는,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남들은 45수에 6수를 가지고 시작하는데 우리는 이제 28수에서 6수를 찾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쉬워요. 그 다음에 실제 내가 찍기를 잘 못했어. 그래서 당번이 있는 줄을 내가 죽여버렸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그 죽인 당번을 다시 살려낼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그 죽인 당번 없이도 상위권에 당첨될 수 있는 방법들을 저희가 또 알려드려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가 오류가 났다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그 번호대로 다시 또 상위 당첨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세 번째 단계는 이제 끝수를 보는 겁니다. 거의 90% 이상 끝수는 끝수 종류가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끝수의 종류가 5개인 거. 그러면 중복 끝수가 하나인 경우, 그 다음에 끝수가 4개인 경우, 이렇게 중복 끝수가 2개인 경우, 거의 대부분이 다 이렇게 5끝수 아니면 4끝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5끝수일 경우에는 당첨 끝수와 비당첨 끝수를 먼저 나눠주세요. 923회 같으면 당첨 끝수는 1, 6, 7, 8이고 비당첨 끝수는 2, 4, 5, 9, 10입니다. 자, 여기서 비당첨 끝수 중에 5개일 경우입니다. 비당첨 끝수 중에 2개를 선택하고 당첨 끝수 중에도 역시 2개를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2개, 여기서 2개. 그래서 총 4끝수를 우리가 선택해서 지우는 겁니다. 끝수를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안 나올 거라고 생각되는 끝수 중에 당첨된 끝수에서 2개, 당첨이 되지 않는 끝수에서 2개, 그래서 총 4개 끝수를 우리가 지우는 겁니다. 자, 그럼 아까 우리 세로 한 줄, 그 다음에 가로 두 끝수를 죽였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우리가 당번 끝수 1, 3, 6, 7, 8 중에 내가 나올 것 같지 않다는 당번, 예를 들어서 6과 8을 우리가 지웁니다. 그리고 출하지 않았던 2, 4, 5, 9, 10 끝수 중에 역시 두 개를 지우는 겁니다. 여기서는 뭐 지웠던 9를 또 지우고 뭐 0 끝은 이번에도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지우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3단계까지 우리가 오류 없이 만약에 성공을 했다면, 자, 이제 우리가 처음에 했던 세로 한 줄, 그 다음에 가로 두 끝수, 그 다음에 나중에 우리가 했던 끝수 4개를 제외하고 나면 이렇게 19수가 남게 됩니다. 자, 이제 이 19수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는 물론 오류가 날 수 있어요. 근데 오류를 1단계, 2단계, 3단계를 다 우리가 성공했다고 하면 19수 안에 6수가 포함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각각의 수를 이런 전체 분포표를 보고 각각의 수가 어떤 패턴으로 출현을 하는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요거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상세하게 요 분포표를 이용하는 법과 우리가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이월수, 그 다음에 콜드수, 그 다음에 쌍둥이수, 그 다음에 우리 보볼수, 요런 것들 가지고 어떻게 접근을 하는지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했던 것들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크게 어려운 건 없지만 찍기를 못하면 똥손이라면 다른 사람들한테 부탁을 해서 1단계, 2단계를 꼭 통과를 하시고 3단계 중에도 우리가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또 따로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영상들을 충분히 보시고 잘 숙지를 하셔가지고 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혹시 중간에 잘 모르는 부분이라든가 추가 설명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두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실전 응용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